모꼬지 제자사역, 성경의 사람, 모꼬지 여러분, 저는 여호수아 개론을 소개할 이계성 목사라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구약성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읽고 묵상했습니다. 이 5권을 모세 오경, 토라라고 하죠. 구약성경 39권 중 모세 오경 다음으로 여호수아부터 에스더까지 12권의 책을 역사서라고 합니다. 역사서는 하나님이 자신의 특별한 목적을 위해 구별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다루시는지를 보여주시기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 그 역사서의 첫 시작, 여호수아를 지금 요약합니다. 여호수아의 저자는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 사후에 발생한 사건도 물론 여호수아서에 언급되고 있지만 대부분 여호수아의 1인칭 관점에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호수아 이름의 뜻은 무엇일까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라는 뜻입니다. 여호수아의 본명은 호세아죠. 에브라임 지파 눈의 아들 모세의 수종자에서 여호수아로 후계자가 됩니다. 여호수아는 반짝하고 혜성처럼 나타난 인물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 모세 옆에서 오랜 시간 훈련을 받았습니다. 애굽에서 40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40년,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남은 시간을 보냈던 여호수아는 갈렙과 함께 가나안 땅을 정탐한 12명의 정탐꾼 중에 한 명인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죠. 10명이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함에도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그만큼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했기 때문이죠. 여호수아는 담대했으며 여호수아는 확고한 믿음을 가졌고 여호수아는 지혜로운 군인이자 여호수아는 강력한 지도력을 겸비한 신뢰받는 지도자였습니다. 그럼 여호수아서 주제와 기록 목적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 그곳에 정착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심을 증거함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기록되었습니다. 즉 여호수아서는 승리와 축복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순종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모꼬지 여러분, 우리도 순종합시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기록된 말씀에 순종하는 성경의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역사적인 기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일까요? 신명기 34장에 모세의 죽음 이후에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시작한 때부터 여호수아서 24장에 110세로 여호수아가 죽기까지, 즉 이 시기를 추정을 해보면요, 기원전 1405년 모세의 죽음부터 기원전 1390년 여호수아의 사망까지의 기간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서는 전부 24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반부 1장에서 12장은 가나안 정복에 대해서 다룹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앞선 세대가 받지 못한 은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전적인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일하심을 다루고 있습니다. 후반부 13장에서 22장은 이스라엘 각 지파들, 즉 12지파, 12지파 간의 땅의 분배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약속의 땅을 분배를 하죠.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며 우리는 그것을 약속의 성취 또는 은혜라고 고백해야 하며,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순종이 절대적으로 필요함을 여호수아서를 통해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3장에서 24장은 여호수아의 마지막 그 간절한 당부와 고백으로 끝이 납니다. 여러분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24장 15절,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간절한 당부, 이 고백을 통해서 택하여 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셨으며 자유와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를 선택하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에서 벗어나지 말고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길 것을 그들에게 주문하며 여호수아 자신의 간절한 신앙 고백을 먼저 하는 거죠. 여호수아서는 이러한 마음으로 읽어야 합니다. 오늘날 믿음을 갖기는 쉬워도 믿음을 지키기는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를 읽으며 하나님에 대한 변함없는 믿음의 순종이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성숙과 성장을 이룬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특히 여호수아서에서 이 땅의 개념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 벌이는 정복전쟁은 영토의 확장과 가나안 족속의 잔인한 말살을 위한 그러한 영토 정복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가나안에서 땅을 정복함으로써 가나안 민족들의 죄악을 심판하시는 도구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용하심을 보여주며 더불어 그 안에 녹아든 하나님의 죄에 대한 심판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땅의 주인은 사람이 아니죠. 하나님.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하며 정복한 땅의 지파별 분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들과 약속하신 그 약속의 실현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호수아 1장부터 24장까지 읽어가시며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성취되어지고 그 성취를 이루기 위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종과 결단을 경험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